네, 안녕하세요. 오토타임즈 김성환 기자입니다. 저는 지금 아주 따사로운 햇살이 내리쬐고 있는 스페인 남부지방이죠. 안달루시아주 말라가에서 운전을 하고 있습니다. 어마어마한 녀석과 함께 말이죠. 바로 마세라티 그란투리스모입니다. 앞에 인스트럭터 카가 있는데 정말 전개가 빠릅니다. 국도를 이렇게 빠르게 <laughs> 달리는 정말 오랜만에 느껴보는 것 같아요. 그리고 풍경이 너무 아름답네요. 이 마세라티의 감성과도 충분한 것 같습니다. 과연 이 녀석 어떤 매력과 즐거움을 우리에게 안겨다 줄지 지금 바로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먼저 간단한 실내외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란투리스모 워낙 훌륭하죠. 마세라티 라인업에 있어서 정말 핵심 역할을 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고, 신형도 마찬가지로 그 전통 그리고 가치를 그대로 물려받았습니다. 일단 디자인은 전혀 흠잡을 데가 보이지 않아요. 너무나도 멋있고 비율적으로도 완벽합니다. 적당한 사이즈의 세로 형태 헤드램프뿐만 아니라 아주 거대하게 입을 벌리고 있죠. 마세라티를 상징하는 대표적인 저면 마스크 역시나 그란투리스모에서도 찾아볼 수가 있고요. 여기에 옆면 보세요. 이 아름다운 쿠페 실루엣, 정말 이 디자인 하나만큼은 마세라티는 압도적이다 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실제로 사이즈도 어마어마하게 커요. 길이가 거의 5m에 가깝고요. 앞뒤 바퀴 사이 거리 휠베이스도 2.9m에 이릅니다. 그 정도로 굉장히 큰 대형 쿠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반대로 높이는 1.3m로 극단적으로 낮아요. 한눈에 봐도 디자인적으로도 전혀 흠잡을 데 없는 완벽한 외관을 보여줍니다. 뒤태도 마찬가지인데요. 살짝 꼬리를 적당히 내린 이 테일 램프 비율도 완벽하고 정 가운데 마세라티 필기체도 압도적이죠. 그리고 쿼드 배기 시스템까지 군더더기 없이 깔끔하면서도 디자인 완성도가 정말 훌륭한 게 바로 마세라티 그란투리스모입니다. 이번에는 실내를 한번 살펴볼까요? 실내 구성도 단연 럭셔리카의 기준을 잘 세우고 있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온통 다 가죽, 탄소 섬유의 향연으로 꾸며져 있습니다. 그리고 디지털 요소를 대거 확대한 점도 마음에 들어요. 상당히 큼직한 풀 디지털 계기판, 센터 fascia 모니터 그대로 살짝 꺾어서 내려오는 커브드 형태의 별도 공조장치 디스플레이까지 웬만한 건 전부 다 터치로 조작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정 가운데 PRND 버튼식 다이얼 변속기만 조금 더 눈에 들어오네요. 그리고 손에 쥐는 맛이 좋은 스티어링 휠, 엔진 스타트 버튼과 주행 모드 버튼 전부 다 붙어 있고요. 이 뒤쪽에는 통 주물로 짜놓은 금속 paddle shift까지 마세라티를 상징하는 요소들로 가득가득하죠. 그리고 너무나도 만족스러운 이 시트, 디자인도 훌륭할 뿐만 아니라 이 착좌감, 몸을 지지해주는 능력이 훌륭합니다. 마세라티를 상징하는 중앙에 요 원형 다이얼로그 디지털로 바뀌었고요. 시계뿐만 아니라 G-force 미터, 크로노그래프 등등 아주 다양하게 입맛에 맞게 꾸밀 수 있다라는 점도 마음에 드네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큼직하죠. 그리고 소너스 파베르 무려 스피커만 19개가 들어가져 있습니다.
최고급 사운드 시스템도 자랑을 하고요. 뒷좌석 같은 경우는 대형 쿠페답게 전혀 부족하지가 않아요. 무릎 공간, 머리 윗공간 넉넉하고요. 특히 시트의 형상이 굉장히 큼직하게 되어 있어서 안락함마저 전달되어집니다. 보닛에 대한 이야기도 빼놓을 수 없겠죠. 그란투리스모의 가장 대표적이면서도 독특한 디자인 요소, 바로 코팡고입니다. 이게 이탈리아어로 보닛을 뜻하는 코파노와 펜더를 나타내는 파라팡고를 합친 단어인데요. 즉 보닛과 펜더가 그 어떠한 절개면도 없이 아주 매끈하고 우아한 곡선을 그리면서 하나의 파츠로 이어져 있다라는 거예요. 디자인 완성도가 매우나 뛰어나죠. 실내 전체적인 레이아웃 구성은 MC20과 그레칼레를 적절히 섞어 놓았습니다. 한마디로 마세라티의 가장 최신 디자인 흐름을 그란투리스모에서 볼 수 있다라는 뜻입니다. 자, 그렇다면 마세라티 그란투리스모 주행 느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녀석 거대한 보닛 안에는 V6 3.0 twin turbo 엔진이죠. 네튜노 엔진, 역시 마세라티가 자랑하고 있는 굉장히 또 많은 라인업에 탑재를 하고 있는 녀석이에요. 최고 출력 550마력, 최대 토크 66kg/fm를 훌쩍 뛰어넘고요. 최고 속력은 320km, 정지 상태에서 시속 100km까지 가속시간 3.5초면 끝이 납니다. 실제 운전석에 앉아서 시동 버튼을 눌렀을 때 감각도 이 강력한 숫자를 대변해 주는 것 같습니다. 사운드가 압도적으로 좋아요. 지금과 같이 항속 주행을 이어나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엔진음과 배기음이 적절히 섞여서 실내에 울려 퍼집니다. 사운드는 마세라티 역시 죽지 않았네요. 그리고 이 특징을 그란투리스모에서 가장 온전하게 표현을 해내고 경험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일단 지금과 같이 앞에 차들이 있어가지고 빨리 달릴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주행 모드를 컴포트로 돌려놓았습니다. 생각 이상으로 편해요. 서스펜션의 감각이라든지 스티어링 휠의 반응 상당히 부드럽고 자연스럽고 가볍습니다. 그래서 노면을 흡수하는 느낌이라든지 고성능 쿠페 같다라는 생각이 잘 안 듭니다. 지금과 같이 노면 상태가 그렇게 좋지 않은 곳을 통과할 때도 상당히 고급스러운 승차감을 구현해내네요. 강력한 엔진과 거대한 출력, 토크에 지레짐작 겁을 먹었었는데 적어도 컴포트 모드에서는 전혀 부담 없이 일상 영역에서도 충분히 이 차를 여유롭게 다룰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들게 합니다. 이번에는 주행 모드를 살짝 바꿔서 GT로 놓아 볼게요. 확실히 GT 모드는 조금 더 빠른 가속, 지금과 같이 상당히 자연스럽게 속도를 올려주면서 노면 흐름을 읽는 건 조금 예민해지긴 했지만 그래도 민감할 정도는 아닙니다. 굉장히 잘 흡수를 하고 있고요. 오히려 요 빠른 반응, powertrain의 느낌, 변속 세팅이 좀 촘촘해졌거든요. 여기서 오는 만족이 훨씬 더 크네요. 그리고 지금과 같이 방향 전환을 했을 때 서스펜션이나 스티어링 휠의 느낌도 그렇게 예민하지 않습니다. powertrain만 살짝 변한 느낌이 없지 않아 있어요. 다분히 장거리 cruising 쭉쭉 빠른 속도로 여행을 떠날 때 단연 만족스러운 게 바로 GT잖아요. GT카의 특성을 온전히 살린 GT 모드인 것 같네요. 이제는 스포츠 모드에 놓고 조금 더 빠르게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일단 사운드 자체가 완전히 달라졌고요. 속도를 올리는 이 감각이 어마어마하게 민첩합니다. 변속 패턴도 최대한 레드 존까지 끌고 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 paddle shift를 지금 사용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충분히 짜릿하고 역동적인 맛을 전달해 줍니다. 그리고 서스펜션과 스티어링 휠 반응도 훨씬 더 짱짱해졌어요. 마치 우리 고무줄을 최대한 당기는 것처럼 상당히 뭐랄까 탱탱하고 쫀쫀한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인지 조금 더 적극적으로 코너를 공략할 수도 있죠. 굉장히 지능적인 움직임을 보여주는데 1등 공신은 바로 마세라티가 수십 년간 쌓아온 노하우를 기반으로 새롭게 개발한 바로 차체 자세 제어 모듈, 쉽게 말해서 VDCM이라고 불리거든요. 이 기술이 굉장히 민첩하고 운전자로 하여금 믿음을 안겨다 줍니다. 운전자가 지금 손과 발끝으로 느끼는 조향을 하고 가속을 하고 감속을 하는 굉장히 다양한 상황을 소프트웨어 로직을 통해서, 그리고 액추에이터의 변환을 통해서 상당히 이상적으로 움직임을 잡아내죠. 이 기술이 정확히 어떻게 반응하고 또 구현되는지 운전자가 알 필요는 없습니다. 단지 드라이버는 이 손과 발끝으로 느끼는 감각을 온전히 의지한 채 누구보다 빠르고 즐겁게, 그러면서도 정확하게 드라이빙 퍼포먼스 실력을 키우기만 하면 돼요. 지금처럼 말이죠. 와, 기가 막힙니다. 여기서 paddle shift 살짝만 당겨보도록 하죠. 레드 존 7000, 8000 RPM까지 넘어가는데도 변속 쉽게 하지 않아요. 다시 한번 살짝 downshift, 또 소리 한번 들어봐야죠. 아, 정말 기가 막힙니다. 한 번 더 downshift. 아, 소리 너무 좋지 않습니까? 야, 진짜 어마어마한 차다라는 생각이 들고, 우리가 알고 있는 그저 그런 GT카 성향의 대형 쿠페를 뛰어넘었습니다. 신형 그란투리스모는 조금 더 하드코어한 성격을 강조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운전 재미, 그리고 마세라티가 추구하는 이 모터스포츠 기반의 이 드라이빙 퍼포먼스에 온 신경을 쏟아부은 차가 그란투리스모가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물론 GT카의 영역도 기본적으로 잘 해내고 있지만 그 이상의 상당히 다양한 매력을 품고 있는 게 바로 신형 그란투리스모입니다. 가속 페달을 이어나가면서 추월 가속을 위해서 살짝 방향전환 이어나가고 다시 차선 딱 들어올 때 이 감각이 정말 기가 막힌데요. 이거 고속 대회전 구간을 지금 빠르게 통과하고 있는데 여기서 오는 안정적인 이 감각이 정말 훌륭합니다. 이번에는 살짝 조금 더 숏한 코너를 찔러 나가는데 전혀 흔들림이 보이지 않습니다. 좌우 롤 거의 느껴지지 않고요. 1시간 가까이 지금 winding road 국도 계속 열심히 달리고 있는데요. 그란투리스모, 특히 이 신형의 매우 강력한 특징을 알 것 같습니다. 정말 팔색조 매력을 가졌다라는 것이죠. 흐름에 맞춰서 여유롭게 정속주행을 이어나갈 때는 GT카 특유의 그 편안함이 느껴지고요. 그리고 아까처럼 스포츠 모드 굉장히 타이트한 숏코너를 지나갈 때는 영락없는 스포츠카입니다. 그 정도로 굉장히 낮은 무게중심을 바탕으로 이 너비도 상당하거든요. 코너를 공략하고 노면을 정말 완벽히 읽고 지나가는 이 느낌이 라이벌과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정말 마세라티만의 정말 강력한 감성 포인트이자 특징으로 꼽을 수가 있겠네요. 우리가 알고 있는 럭셔리 스포츠 쿠페라는 그 기준을 매우 이상적으로 표현을 해낸 게 바로 마세라티 그란투리스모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너무나도 아름답고 환상적인 디자인은 덤으로 챙겨 가실게요. 네, 지금까지 오토타임즈 김수환 기자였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재미있고 유익한 내용 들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즐겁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그럼 안녕!